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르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말씀 듣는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보실 말씀 우리 요한복음 이 장입니다. 우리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 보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함께 십삼 절부터 보겠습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아멘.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함께 말씀 받습니다. 요한복음을 보니까 빛 되신 예수님, 생명 되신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죠. 예수님은 빛 되신 예수님이시고 생명 되신 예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 빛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는 어둠이죠. 어둠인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생명되게 하시고 빛이 되게 하시는, 빛나게 하시는 예수님이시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예수님을 모셔드릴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어제 혼인잔치를 통해서 포도, 포도주가 모자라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죠. 예수님, 물이 포도주 되게 하신 예수님이시죠. 예수님 물이 포도주 되게 하신 것처럼 어둠인 우리를 존귀한 자 되게 하신 예수님이신 줄 믿습니다. 존귀한 자 되게 하신 예수님이시죠. 우리의 겉모양 똑같죠. 그렇지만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속이 달라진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제 빛, 빛으로 살아가야 되고 존귀한 자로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예, 사건이 나오죠. 그 당시의 때는 이제 유월절 절기의 때다라는 걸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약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유월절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죠. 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었죠. 이 애굽에서 탈출할 때 마지막 재앙이 장자의 죽음, 첫 번째 것들이 다 죽는 그런 재앙을 만나게 되죠. 애굽에게는 재앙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놀라운 기적이에요. 이때 어린 양을 잡아 문에 피를 바르면 죽지 않는 구원을 얻는 그런 놀라운 사건을, 기적을 체험하게 됩니다. 이 또한 믿음이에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어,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는 어린 양을 잡아야 되고 그 피를 문설주에 발라라. 그러면 죽음이 넘어갈 것이다 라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이 믿음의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때를 기억하는 거예요. 유월절 날을 기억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유월절 날을 기, 기념하고 지키는 것이 유월절 절기라는 것입니다. 이 유월절 절기를 지키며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 잊지 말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하신, 애굽에서도 구원하시고 또 죽을 위기에서도 구원하실 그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그 유월절 날 잊지 말 건 뭐냐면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우리가 드리는 주일 예배, 예배를 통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지만 잊지 말아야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잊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새벽에 또 말씀을 들으면, 그렇죠. 이 시간 함께 새벽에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말씀을 듣지만 우리가 잊지 말 건, 아, 우리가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예수님을 기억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읽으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도, 우리가 여러 가지 것들을 교훈받아야 돼, 뭔가를 깨달아야 돼, 이런 부담감이 있지만, 그러나 뭐 설령 깨닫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기억할 건, 아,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 나를 구원하셨구나, 하나님을 잊지 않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유월절 절기를 통해서 사람들은 하나님을 기억하죠. 함께 모이는 거예요. 유월절 절기가 되면 이제 예루살렘으로 모이게 됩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모여서 다 함께 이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거예요. 예. 마치 우리가 설날이 되면 고향으로 다 내려가듯이 유대인들은 이 유월절을 지키기를 위해서 예루살렘에 모이죠. 먼 이방에서, 먼 나라에서도, 먼 지방에서도 이때 예루살렘으로 모이게 됩니다. 예수님도 이 유월절 절기를 지키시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오게 되시죠. 이 성전에 들어오신 예수님께서는 아주 놀라운 장면을, 광경을 보게 되는 거예요. 성전에서 있을 수 없는 그런 광경을 보게 되시죠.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 보겠습니다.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아멘. 성전 안에 어떤 사람들이 있었어요? 소를 팔고 양을 파는 사람들, 돈 바꿔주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소, 양도 팔고 소도 팔고 돈도 바꿔주고 하다 보니까 성전이 성전이 아니라 이 시장 바닥이 된 거예요. 시장 바닥처럼 요란한 거, 요란한 거, 시끄럽고. 물론 당시에는 이게 합법적이었어요. 소를 팔고 양을 팔고 돈을 바꿔주는 일이 이게 불법이 아니라 이건 합법적으로 종교 지도자들이 이게 허락한, 허락된 일이라는 거예요. 언제부터는 모르겠지만 이 멀리서, 멀리서 하나님 앞에 이제 예배하러 오게 되잖아요. 이 사람들의 편의를 위해서 허락된 일이에요. 생각해봐도 그럴, 그럴 만한 거죠. 멀리서 이제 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소도 끌고 오고 양을 끌고 오게 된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사람, 뭐, 사람만 오는 것도 힘든데 이 같이 오다 보니까 사람도 지치게 되고 짐승도 지치게 되고 이런 힘든 것 때문에 사람들의 편의를 위해서 성전 안에서 소를 파는 거야, 양을 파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가지고 와서 여기 와갖고 소를 사고 양을 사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자. 취지는 뭐죠? 하나님 앞에 잘 예배하기 위해서, 정말 좋은 소를, 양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해서, 어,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예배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람들의 편의를 봐주고 또 돈도 바꿔주고 이렇게 돈도 바꿔주는 그런 환전의 일도 했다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순수한 마음으로 시작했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세월이 지나면서 어느 순간 이 제도를 악하게 종교 지도자들이 이용하게 됩니다. 이게 돈 버는 수단이 된 거예요. 이때는 마치 설 대목을 보듯이 이 유월절 절기가 되면 돈, 돈을 왕창 모으는, 버는 그런, 에, 그런 일이 돼버리게 된 것이죠. 앞서 말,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월절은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이죠. 하나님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내게 생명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런 절기의 예배가 되어야 되는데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은 상관하지 않아요. 그냥 예, 어떻게 돈을 벌 것인가, 사람들은 어떻게 편하게 예배할 것인가, 이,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비싸게 소를 팔고 양이나 비둘기를 팔고 그러니까 많은 돈을 벌게 되는 것이죠. 어느 순간 이 교회가 타락한 거죠. 성전이 타락하게 되고 종교 지도자들이 타락하게 되고 종교 지도자의 타락은 백성들도 타락하게 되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을 기억해야 될 그때 사람들은 돈 버는 일만 하게 되는 것이죠. 바른 말씀이 없어요. 그러니까 바르게 믿음이 세워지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당시 예루살렘 성전에서 일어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죠. 오랫동안 이렇게 잘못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죠. 잘못된 유월절 절기를 지키고 있는 거예요. 우리로 얘기하면 오랫동안 주일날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하나님이 없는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우리들끼리 모여서 그냥 친교 나누고 어, 그리고 돌아가는 예배를 오랫동안 드리고 있는 거죠. 분명히 잘못됐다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지금 아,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 신앙의 모습, 하나님을 향한 그, 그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없는 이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예, 성전인데 하나님은 없어요. 장사꾼은 있어요. 돈 버는 사람은 있어요. 예, 다른 성경을 보니까 이게 도적의 소굴일과 다른 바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심각한 상황입니까? 그런데도 사람들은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심각한 일인지 이걸, 이걸 모르고 있는 거예요. 정말 끔찍한 일이잖아요. 만약에 우리가 드리는 예배에 하나님이 없다면, 하나님이 없는 예배를 드리고 있는 성전이라면 이건 끔찍한 일이 되는 거잖아요. 내가 예배한다고 하는데 전혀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그냥 안 나오면 이상하니까 그냥 교회 나와, 나와서 왔다 갔다 한다면 이것처럼 이게 끔찍한 일이잖아요. 우리가 매일 새벽 예배 드린다고 하고 매일 묵상한다고 하는데 어느 순간 이것이 습관이 돼버려서 하나님 없이 그냥 내 인간적인 열심으로만 하고 있다면 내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서 우리가 정신을 차리게 되는 거죠. 야, 정말 성전에선 하나님이 있는 예배를 드려야 돼요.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진짜 예배가 돼야 돼요. 우리의 묵상이 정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묵상하는 시간, 말씀 읽는 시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이렇게 망가진 성전, 예수님 어떻게 하십니까? 십오 절이에요. 십오 절. 십오 절 보겠습니다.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아멘. 예수님께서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는 거예요. 채찍을 만들죠. 그리고 양이나 소나 다 성전에서 쫓아내버리시고, 쫓아내버리시고 돈 바꾸는 상이 있잖아요. 상을 다 둘러 엎어버리시는 예수님이시죠. 사람들이 볼 때 예수님의 행동은 깜짝 놀랄 일이죠. 한 번도 그 어떤 누구도 성전 안에서 이렇게 행동한 사람이 아무도 없었죠. 없는 거예요. 성전에서 감히 어떻게 저렇게 행패를 부릴 수 있을까?
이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왜 예수님이 이렇게 과격하냐? 왜 이렇게 폭력적이냐? 왜 이렇게 행패를 부리냐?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또 어떤 사람들은 그럴 수 있어요. 말로 그냥 하면 우리가 다 들을 수 있을 텐데 말로 할 일을 왜 저렇게 과격하게 행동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 성전의 모습을 보면 정말 당시 사람들의 신앙이 얼마나 망가져 있는지, 얼마나 썩어 있는지, 얼마나 이, 이게, 이게 병들어 있는지, 그러면서도 자기가 병들은 줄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겉으로 볼 때는 그, 크죠. 얼마나 화려합니까? 그, 그때 당시만 해도 계속해서 성전을 확장하고, 확, 확장하고 증축하고 새롭게 고치고 이런 일들을 끊임없이 하고 있었고, 이 성전을 바라보면, 성전을 바라보면서 이 성전을 쭉 있다 보면 제자들이 뭐라고 합니까? 얼마나 아름다운 성전인데 이러고 있잖아요. 어, 정말 뭐 겉으로는 예배하는 모습이지만 그러나 그 속은 썩어 문드러져 있다는 거예요. 그 속이 얼마나 망가져 있는지. 예수님 이런 곳 그냥 두지 않으시죠. 예, 이 성전에서의 모습, 성전에서 하시는 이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제 오셔서 하실 일들을 말씀해 주시고 있어요. 예, 지금, 지금 요한복음 일 장, 이 장에도 이 장면이 나오죠. 예, 사실 이 장면은 예수님 십자가에 잡히시기 직전에 예수님 하셨던 일인데 요한복음에서는 앞에 끌어와서 이렇게 먼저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하실 일들이 이런 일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 있어요. 예, 정말 형식적인 종교생활 그냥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냥 두면 안 되잖아요. 어느 순간 형식적으로 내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 우리가 이러고 있다. 교회가 이러고 있다. 이거 그냥 두면 안 될 일이잖아요. 그대로 둔다면 성전은 성전대로 더 망가지게 될 것이고, 거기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사람들 영적으로 죽어 있는 거잖아요. 이거 다 같이 이거 망하는 일이 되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이 성전 교회는 그냥 형식적인 종교 생활 하려고 모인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둘러 엎으시죠. 둘러 엎으시는 상도 둘러 엎으시고 다 채찍을 들어 다 쫓아내시고, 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하시는 일이라는 거예요. 어둠인 우리에게 오셔서 잘못된 일이 있다면, 고쳐야 될 일이 있다면, 예, 하나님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둘러 엎으실 건 둘러 엎으시고, 예, 그리고 채찍 드실 일은 채찍을 드셔서 악한 것들을 쫓아내셔서 정말 바른 예배, 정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온전한 예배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 안에 이런 거짓됨이 있다면 버릴 건 버려야 돼요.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나누며 말씀을 읽으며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가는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내 안에 오셨을 때 우리 안에는 영적 싸움이 일어나게 돼 있죠.
주님과 상관이 없으면 영적 싸움 하지 않는다. 갈등이 없는 거예요. 주님과 멀어져 있으면 갈등이 없죠. 왜냐하면 내가 옳은 줄 알잖아요. 그러나 주님 오시니 우리가, 우리가 갈등이 생겨나게 되겠죠. 무엇이 옳은 일인지. 예, 우리는 정말 주님 앞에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결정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 믿음, 우리의 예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마음으로 정하기를 원합니다. 정말 교회는 장사하는 곳이 되면 안 되겠죠. 도둑의 소굴이 되면 안 되겠죠. 하나님 기뻐하시는 정말 거룩한 예배 드리는 믿음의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지켜야 돼요. 우리 예배를 우리가 지켜야 되고, 우리 교회를 우리가 지켜야 되고, 우리의 믿음도 내가 지켜야 돼요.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고 주님 앞으로 돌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함을 드립니다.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이라는 것, 정말 성령, 성령과 함께하는 우리의 믿음의 삶이라는 걸 다시 한번 알게 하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주님, 우리 안에 악한 것들이 있다면 주님, 정말로 채찍을 들어서라도 하나님 버릴 것은 버릴 줄 아는 믿음의 결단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다시 한번 성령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